포항시 기계면 산불예방 릴레이 캠페인입니다. 산불예방!
내가 앞장 선다!
산불예방!
우리가 앞장 선다! 포항시 산불 제로! 기계면 산불 제로!
우리 모두 함께해요. 소중한 숲지킴이 산불예방 캠페인 현장 릴레이 챌린지 포항시 기계면이 함께합니다. 산림 주변 소각행위 금지, 산림 내 인화물질 소지 금지, 입산 통제구역 출입 금지, 산림 내 흡연 금지, 논 밭두렁 태우기 금지, 영농 부산물 소각 금지. 산림보호법 제53조 규정. 과실로 산불을 낼 경우에는 3년 이하 징역 3천만 원 이하 벌금. 산림 주변 소각할 경우에는 1차 적발 시 30만 원 과태료, 2차 적발 시 40만 원 과태료, 3차 이상 적발 시는 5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산불로부터 소중한 우리의 숲을 지켜주세요. 실수는 한순간, 후회는 한평생.